안녕하세요, 모니랑입니다. 오늘은 반려동물 동반 팝업 스토어 짐빔 편식당을 다녀왔어요. 짐빔 편식당은 짐빔 하이볼에서 진행한 팝업 스토어인데요. 저희도 유리가 다녀온 영상을 보고 바로 달려갔답니다. 팝업의 핫플 성수동에 있고 시월 이십일까지 진행하니 얼른 다녀오셔야 해요. 짐빔 편식당은 따로 예약하지 않아도 walk-in으로 방문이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방문하시면 됩니다. 굿즈 구매와 하이볼 시음만 즐기실 분들은 웨이팅 없이 바로 입장이 가능하지만 피자와 하이볼을 테이블에서 먹고 가실 분들은 자리가 날 때까지 웨이팅을 해주셔야 합니다. 하지만 주류를 즐기는 팝업 스토어라 입장 시에 신분증을 확인하니 신분증을 꼭 챙기셔야 해요. 짐빔 편식당은 새롭게 출시되는 짐빔 하이볼 진저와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 음식이 더해진 금성피자 커스텀 피자를 한 번에 맛볼 수 있는 특이하고 특별한 컨셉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실내 테이블과 야외 테라스 두 곳으로 반려동물은 실외에서만 참여가 가능하고 실내에는 함께 들어가지 못한답니다. 짐빔 편식당에서는 피자를 즐길 수 있었는데요. 내가 원하는 토핑을 얹어 먹는 디아이와이 피자와 선택장애가 있는 분들을 위한 오늘의 시그니처 피자도 있답니다. 토핑을 뭘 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은 오늘의 피자를 주문해도 좋을 것 같아요. 디아이와이 피자 이용 방법은 편의점에서 피자 토핑 한 가지를 골라주시면 골라주신 음식으로 피자를 만들어주세요. 편의점에 파는 어떤 거든 다 가능하답니다.
아, 내 눈!
순대, 닭발, 족발, 라면, 과자 등 다양한 재료들이 구비되어 있었고 저희는 불닭볶음면 로제로 골랐답니다. 피자는 즉석에서 바로 조리를 해주셨는데요. 옥수수와 양파, 햄, 치즈는 기본적으로 깔아주시고 그 위에 저희가 고른 토핑을 올려서 완성해주시더라고요. 저희는 자몽 하이볼과 소시지를 곁들여서 같이 먹어보았는데요. 신기하게 이상할 것 같았는데 은근히 잘 어울리고 맛있더라고요. 이런 도전적이고 이색적인 피자 언제 먹어보겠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또한 짐빔 편식당에는 다양한 포토존과 굿즈존도 마련되어 있었는데요. 굿즈존에는 강아지 모자도 판매해서 모니도 샘플로 한번 써봤어요. 너무 귀여운 짐빔 알바생이 되었는데요. 모니가 귀찮아하는 것 같아서 구매는 하지 않았답니다. 또 헤어롤과 때수건, 보냉백, 틴케이스 등 실용적인 굿즈들도 많아서 재밌었어요. 포토존도 실내에 두고 실외에 한 곳 있어서 모니랑 실외 포토존에서 한껏 찍었어요. 종류에 상관없이 짐빔 하이볼 여섯 개 구매 시 짐빔 칠링백을 증정해주는 이벤트도 하고 에스엔에스에 짐빔 편식당을 즐기는 사진과 해시태그를 달면 짐빔 미니 저그도 선착순으로 증정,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기면 키링을 주는 시간도 있었는데요. 다양한 이벤트로 정말 즐길 거리가 많았답니다. 다만 반려동물 동반은 가능하지만 반려동물을 위한 즐길거리는 없어서 모니가 조금 심심했을 것 같아요. 그래도 흔치 않은 반려동물 동반 팝업 스토어니 우리 애견인 여러분들은 꼭 한번 방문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이 추천해주실 다른 반려동물 동반 팝업 스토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 모니랑이 방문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